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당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악의적인 허위 비방 콘텐츠를 만들어 유포했던 윤석열 캠프 여론공작팀장 이영수 씨가 최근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캠프에 합류, 합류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영수 씨는 지난 대선 당시 백이십 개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약 오천여 명으로 추산되는 참여자들을 통솔하며 상대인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원색적으로 비방하거나 집 베란다를 뚫어 경기주택공사 합숙소를 왕래했다는 허위 사실과 주변인 사망 음모 관련된 내용을 유포하는 등 사실상 여론공작 팀장으로 활동했습니다. 이영수와 국민의힘 간 유착의 역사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이영수는 이천칠 년 이명박 캠프, 이천십이 년도에는 박근혜 캠프, 이천십칠 년 홍, 홍준표 캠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캠프 등 대선 때마다 조직본부장을 맡으며 막후의 실세로 불리고 있습니다. 최근 김문수 캠프 관계자는 이영수에 대해 이영수 회장이 국회의원보다 높은 사람이라는 발언을 하기도 합니다. 과연 국회의원보다 높은 이영수의 힘은 어디서 나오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신천지에서 나오는 것이냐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영수와 신천지 유착은 단순히 의혹이 아닙니다. 이미 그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네. 최초 국민성공실천연합 이하 국실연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이영수 조직의 이천구 년 송년의 밤 사진 속에는 놀랍게도 이영수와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 그리고 신천지 이만희 총장이 등장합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신천지와 깊은 관계를 맺어오고 있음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후 국실연은 뉴 한국의 힘으로 조직 명칭을 변경했고 당시도 신천지 청년회장 출신이자 전 한나라당 부대변인인 차모 씨가 조직국장을 맡아 운영했을 정도로 이영수와 신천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조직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후 이영수는 뉴 한국의 힘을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 이하 세미준으로 확대 운영하였는데 국실연 때부터 함께한 뿌리 깊은 신천지 조직이 현재까지도 꾸준히 이어져 오고 있는 것으로 누구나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네. 어. 이영수가 이천십이 년부터 신천지 탈퇴자를 관리해왔다는 실제 신천지 탈퇴자의 양심 선언도 있었습니다. 이영수 본인도 통화록 녹취록을 통해 나는 사이비 신도회 고문이다. 표가 되기 때문에 종교 집단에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말과 함께 신천지와 새누리당과의 관계를 폭로하겠다는 제보자를 향해 대통령한테 죽을 짓 하면 안 된다. 대통령이 약이 오르면 죽이는 것은 간단하다며 협박, 회유한 정황도 드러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이영수가 최근 또 전면에 나타났습니다. 문수 대통령 세미준 결사대라는 에스엔에스 단체방을 조성 이후 국민의힘 이 캠프 총괄, 조직 총괄 원, 조직 총괄 일로 명칭을 바꿔 공식 조직으로 운영 중입니다. 지난 윤석열 캠프 가짜뉴스 진원지의 간부였던 닉네임 수호천사 땡땡이 이 단체방의 방장을 맡고 있는 것 또한 확인했습니다.
이단 주술정치의 어두운 그림자를 걷어내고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이번 대통령 선거에 신천지를 등에 업은 세력이 또다시 등장한 것입니다. 김문수 후보에게 묻습니다. 이용수가 이끄는 에스엔에스방에서, 단체방에서 무슨 논의를 하고 있습니까? 캠프에서 이용수가 맡은 역할은 무엇입니까? 조직을 이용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용수를 통해 또 한 번 사회를 어지럽히고 국민을 이간질하는 여론 공작을 꿈꾸는 것입니까? 김문수 후보는 이용수에게 부여한 직책과 업무에 대해 국민 앞에 소상히 진실을 밝히십시오. 여론공작 세력에 다시 한번 강력히 경고합니다. 경거망동하지 마십시오. 일체의 불법 행위는 모두 처벌될 것입니다. 온갖 비방과 허위 사실을 조작해 갈등을 조작하는 악의적 행위는 정의와 상식을 바라는 국민의 뜨거운 열망 앞에 결코 다시는 설 자리를 얻지 못할 것입니다. 진짜 대한민국 중앙선거대책위원회는 가짜뉴스를 기획하는 자는 물론이거니와 단순 유포하거나 배후에서 선동하는 자들 또한 발본색원해 무관용 원칙으로 대응할 것임을 다시 한번 강력히 경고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 일 더불어민주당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진짜 대한민국 중앙선거대책위원회 가짜뉴스 대응단 공보단 공명선거 법률지원단 일동. 감사합니다.